안녕하세요. 부대표 후보 김종민입니다. 경찰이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라는 영화 명대사가 있습니다. 정의당이 전략이 없지 훌륭한 인물이 없습니까? 정의당이 전략이 없지 좋은 정책이 없습니까? 당대표가 총선 승리의 지휘자라면 부대표는 전략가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미래 전략을 준비하는 설계자, 아무도 하지 않는 곳을 채우는 건축가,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가는 개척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런 부대표를 전략가 부대표라고 부릅니다. 정치는 벡터라고 합니다. 국민들은 그 정당의 힘과 의지 그리고 가능성, 곧 모멘텀에 몰입합니다. 그래서 모멘텀은 정당의 사활을 건 미래이자 정체성, 곧 전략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당의 모멘텀은 불분명합니다. 모멘텀을 조직할 힘은 아직 부족합니다. 그래서 정의당의 전략은 모멘텀을 만들어낼 사람을 조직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당의 부대표라면 이런 분명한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김종민의 전문 분야는 정의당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부대표는 없었다. 맞습니다. 지금까지 만나보지 못한 부대표, 하나의 전문 분야만을 잘하는 부대표가 아니라 종합적인 정의당 전문가 부대표가 필요합니다. 저는 여섯 번의 다양한 공직 출마 경험이 있습니다. 사 년간의 서울시당 위원장을 맡아 당을 설계하고 건축해 왔습니다. 중앙당 대변인과 교육연수원장을 맡아 당원, 국민들의 언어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김종민은 이미 준비된 부대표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김종민에게는 분명한 전략이 있습니다. 첫째, 총선 승리를 위한 삼 대 승부처 전략을 제안합니다. 메시지가 아닌 메신저의 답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옐로우 커넥션 전략, 이공이공 후보 프로젝트, 후원금 백억 프로젝트를 반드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지금 당장 해야 할 삼 대 미래 전략을 제안합니다. 또 다른 정의당은 분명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 지역과 부문의 하이파이브 전략, 청년 여성, 퀴어, 세입자 삼 대 트라이앵글 전략, 노동이라는 원포인트 전략을 반드시 실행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정의당은 삼 대 혁신 전략이 필요합니다. 혁신은 국민 속으로 향할 때 진정한 혁신입니다. 이를 위해 당원과 국민을 잇고 삼 차원에서 N차원으로 나가는 정의 미디어, 당원에서 시민으로 향하는 정의시민교육센터, 신입당원 웰컴 키트으로 당원을, 당을 혁신해 나가겠습니다. 너무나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정의, 전략을 연결하는 강력한 커넥터가 되겠습니다. 전략가 부대표 김종민을 지지해 주십시오.